이번 수업에서는 케이스 1과 케이스 2 항모 착함을 배워봅시다. 이것은 VFR 비행장 overhead 패턴 착륙과 유사합니다. 케이스 1은 운고 3000피트 이상과 시정 5마일 이상의 조건에서 수행됩니다. 이번 수업을 위해 항공모함을 정지 상태로 두었습니다. 거기에 패턴 비행을 돕는 게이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계속하려면 스페이스바 키를 누릅니다. 전방에 통과해야 할 게이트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패턴에 어디에 있는지 알려줄 수 있게 고안되었습니다. 항모의 우현 800피트에서 350노트로 패턴을 시작합니다. Hook handle을 아래로 내리거나 키보드 H키를 눌러서 후크를 내려줍니다. 함수에서 1.5마일을 지나기 전까지는 패턴을 이탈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downwind drag의 적절한 속도를 맞추기 위한 시간을 제공합니다. 패턴을 이탈하면 현재 속도의 1% G로 수평 좌선회를 하십시오. 이 경우에는 350노트로 3.5G가 됩니다. 속도가 감소하면 그에 맞춰 G도 조절하십시오. 항모의 현측 1.3에서 1.4마일에 위치하도록 선회폭을 조절해야 합니다. 180도로 선회하여 downwind drag에 도달하면 수평을 유지하고 250노트 이하로 600피트까지 하강하십시오. 250노트 이하에서는 G키를 눌러 landing gear를 내리고 왼쪽 컨트롤 F키를 눌러 flap을 최대로 펼칩니다. 계속하려면 스페이스바 키를 누릅니다. Downwind drag에서는 600피트 고도와 8.1도 정속 받음각을 유지합니다. 이는 HUD의 이 bracket의 속도 벡터를 맞춰주면 됩니다. HUD 좌측의 받음각 index right에는 정속 받음각일 때 중앙의 도넛 모양으로 점등됩니다. 정속 받음각을 유지하려면 pitch trim이 중요합니다. 계속하려면 스페이스바 키를 누릅니다. 항모의 함미를 통과하고 5초 후에 속도 벡터를 수평선 바로 아래에 두면서 30도 bank각으로 좌선회하십시오. 이것은 하강하면서 일정한 속도로 항모를 향해 선회할 수 있게 합니다. 항모가 25에서 30노트로 움직이고 있다면 함미를 지날 때 바로 좌선회를 시작합니다. 좌선회 하강 중 HUD의 고도계 위에 나오는 수직 속도가 분당 100에서 200피트가 되어야 합니다. 90도쯤 선회했을 때 고도가 500피트 정도 됩니다. 나머지 90도를 선회하는 동안은 하강 속도가 분당 500피트가 되어야 합니다. 스로틀로 하강 속도를, pitch trim으로 대기 속도를 제어하십시오. 계속하려면 스페이스바 키를 누릅니다.
착함 코스선에 진입하고 향상된 프레넬 렌즈 광학 착륙 시스템 IFLOLS가 작동하면 중앙의 오렌지색 볼이 두 녹색 선의 사이에 유지되도록 합니다. 볼이 중앙보다 위로 가면 활광 경로보다 높으니 속도를 줄이고 볼이 중앙보다 아래로 가면 활광 경로보다 낮으니 속도를 올립니다. 볼을 중앙에 둔 채로 정속 받음각을 유지합니다. 터치다운 직전에 flare 기동은 하지 말고 분당 750피트 하강률도 그대로 비행합니다. 계속하려면 스페이스바 키를 누릅니다. 시작하기 전에 착함 코스선을 설정합니다. TACAN 수업에서 배운 대로 TACAN 채널을 74X로 설정하고 코스를 항모의 heading인 350도로 설정합니다. 이 항모의 TACAN 신호와 코스선으로 downwind drag와 final approach 정렬에 참조합니다. HUD에 레이더 고도가 나타나도록 설정합시다. 최종 선회시 참조하기 위해 레이더 고도 경보기의 knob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370피트로 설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좌측 DDI의 HUD를 우측 DDI의 FCS를 엽니다. 비행을 시작하려면 스페이스바 키를 누릅니다. 1900피트에서 350도, 350노트로 비행 중입니다. 전방의 게이트들을 통과해서 항모의 우현 800피트로 비행하십시오. 항모를 지나면서 갑판 위의 이상 유무를 확인합니다. 대기 속도를 350노트로 유지합시다. 착함 목적으로 항모에 접근할 때는 항상 ILR 체크를 수행합니다. 이것은 후크가 내려져 있는가, 필요 시 anti-ice가 켜져 있는가, anti-skid가 꺼져 있는가, RCLS를 사용한다면 HSI의 ILS의 박스가 쳐져 있는가, 외부 조명이 주간으로 되어 있는가, HUD에 레이더 고도가 표시되는가 입니다. 스로틀의 cage uncage 버튼 또는 키보드 C키를 눌러 속도 벡터를 HUD에 붙잡아 둡시다. 후크 레버나 키보드 H키를 눌러 후크를 내립니다.
함수에서 1.5마일을 지나면 throttle을 idle에 두고 게이트를 따라 180도 선회하여 downwind drag에 진입합니다. 선회율은 대기 속도의 1%G입니다. 이 경우는 350노트에서 3.5G가 됩니다. 대기 속도가 250노트 이하로 내려가면 G키를 눌러 landing gear를 내리고 왼쪽 컨트롤 F키를 눌러 flap을 완전히 펼칩니다. 173도에 downwind drag에 진입하면 HUD의 E bracket에 속도 벡터를 맞춰서 8.1도 정속 받음각으로 설정합니다. 스틱이 아닌 pitch trim과 throttle을 사용해야 합니다. HSI 우측 하단의 course select 표시 위의 숫자는 코스선으로부터의 거리를 나타냅니다. 이 값이 1.3에서 1.4마일이 되어야 합니다. 왼쪽 날개 끝이 항모의 환미를 지나고 5초 후에 27에서 30도 banking각으로 좌선회하며 정속 받음각도 유지합니다. 이 기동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throttle로 하강 속도를 조절하고 pitch trim으로 받음각을 조절합니다. Trim이 잘 되어 있으면 throttle만 조절하면 됩니다. 처음 90도까지는 100에서 200피트의 하강 속도를 유지하고 다음 90도는 500피트의 하강 속도를 유지합니다. 기수가 항모의 heading과 정렬되면 키보드 C키를 눌러 HUD의 속도 벡터를 풀어주고 throttle을 사용하여 볼의 위치에 맞춰 활 반경로를 조절합니다. Pitch trim으로 E bracket의 속도 벡터가 일치되도록 하여 정속